올해 60살의 재용 씨, 췌장암 말기 선고를 받고 투병 중인데요.
여보, 괜찮아요?
그런데 아내가 상당히 젊어 보입니다. 무려 30살이나 어린 아내 여진 씨. 문제는 남편의 여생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마음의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안 돼요. 아직은 안 돼요. 선생님, 제 남편 딱 3개월만 더 살게 해주세요. 뇌사 상태여도 좋으니까 뭐 인공호흡기를 쓰든 약물을 쓰든 어쨌든 딱 3개월만 목숨 붙들어 달라고요.
사모님, 그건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돈은 얼마가 들어도 상관없어요. 무조건, 무조건 방법을 찾아주세요.
그런데 아내의 애원이 어째 좀 이상합니다. 남편을 살려달라는 것도 아니고 3개월만이라도 목숨을 붙여놓으라니요. 그로부터 보름 후 한재용 씨는 병마를 이겨내지 못하고 끝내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토록 마주하고 싶지 않았던 남편의 죽음, 여진 씨는 30살의 나이에 미망인이 됐습니다. 자식도 친척도 없이 쓸쓸한 빈소를 여진 씨 혼자 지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글쎄, 남편한테 받은 유산이 30억이래. 30억? 연간 하나씩 얼마? 다 돈 때문이지 뭐. 근데 명까지 짧아주면 얼마나 좋을까?
저 여자 30억 다 받는 거예요.
어, 그럼.
남편을 여빈 아내의 슬픔을 안타까워하기보다는 30억 원이란 어마어마한 유산을 두고 입방아를 찧는 사람들.
그게 지금 남편 죽은 여자한테 와서 할 소리야? 왜 다들 날 그런 시선으로 보는 건데? 내 남편 살려내. 내 남편 살려내. 내 남편 살려내!
젊은 미망인에게 상속된 막대한 유산을 둘러싼 파란만장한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장례를 마치고 며칠 후 남편의 자산관리사 김준호 씨가 여진 씨를 찾았습니다.
상속받으신 30억 사모님 계좌로 입금했습니다.
자산가였던 남편은 자신의 전 재산을 아내 여진 씨에게 상속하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30억 원이 든 통장을 받아들고도 낯빛이 어둡기만 한 여진 씨. 상을 치른 지 며칠 되지도 않은 집에 이게 웬 소란인가요?
그때 웬 젊은 여자가 다짜고짜 밀고 들어옵니다.
잠깐만요.
야, 네가 뭔데 유산을 30억이나 받아, 어?
아버지 장례식장에 왜 안 오셨어요?
그건 네가 연락을 늦게 해서 못 온 거 아니야. 피고기 없으면 옆 동네인 줄 알아, 진짜.
제가 일주일 전부터 연락드려.
괜찮으세요, 사모님?
넌 또 뭐야?
미국에 살고 있는 재용 씨의 외동딸이 이제야 나타났습니다. 자기보다 어린 새엄마에게 전 재산이 상속된 게 이만저만 불만스러운 게 아닌 모양인데요.
뭐야? 벌써 돈 챙길 공략 있었던 거야? <laughs> 진짜 이것들이 진짜.
그만하시죠. 그건 엄연히 사모님께서 정상적인 절차에 의해서 상속받으신 겁니다.
아 진짜! 나 유언이고 나발이고 절대 인정 못해. 그 돈 누가 가져가는지 어디 지켜보자. 어? 아유, 재수없다 진짜.
장례식장에는 코빼기도 안 보이더니 유산을 내놓으라며 행패를 부리는 딸. 여진 씨 앞날이 캄캄해 보입니다. 며칠 후 유산 문제로 고민하던 여진 씨는 자산관리사 준호 씨에게 도움을 요청했는데요.
제가 방법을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요.
아, 네.
사모님, 일단 2달 뒤에 무조건 한국 떠나셔야 되잖아요.
아니, 2달 뒤에 한국을 떠나야 한다니요? 이건 또 무슨 소리죠?
일단 고국에 좀 다녀오시죠.
30살 연상의 남편으로부터 거액의 유산을 상속받은 여진 씨가 받아든 것은 바로 중국행 비행기 티켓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진 씨는 중국인이란 얘기인데요.
일단 다른 부분은 뭐
유산 때문에 갈등을 빚고 있는 여진 씨가 왜 하필 지금 중국에 다녀와야 하는 걸까요? 그로부터 일주일 후 여진 씨가 한 레스토랑을 찾았습니다. 누군가를 만나러 온 모양입니다.
저 김정태 씨?
네. 안녕하세요. 이런 미인이 나오실 줄이야.
아, 감사합니다. 저도 기대 이상인데요.
여진 씨 지금 맞선 보러 나온 건가요? 대체 무슨 생각인 거죠?
유산 문제로 고민을 하던 는 남편이 죽은 지 채 한 달도 되지 않아 새로운 남자를 만나게 됩니다. 남편이 죽음을 슬퍼하던 여자치곤 좀처럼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이었는데요. 맞선을 본 남자와 급속도로 가까워졌고 급기야 연인관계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연인이 된 정태 씨와 자동차 대리점을 찾은 여진 씨.
정태 씨, 네? 이 차 어때요?
아, 전 외제차 필요 없는데 어울리지도 않고.
아유, 정태 씨 생일인데 선물 하나 해주고 싶어서 그래요. 잘 봐봐요.
아, 이러시지 않아도 되는데.
이걸로 할게요.
네, 이쪽으로 오시죠.
남자가 부담스러워하는데도 굳이 고가의 승용차를 선물하겠다는 여진 씨. 사귄 지 얼마 되지도 않은 연인에게 돈을 물쓰듯 쓰기 시작한 것인데요. 여진 씨, 갑자기 왜 이러는 걸까요? 새로운 연인 관계가 시작된 후 여진 씨는 하루도 빠짐없이 정태 씨와 데이트를 즐겼습니다.
정태 씨 집에 보내기 정말 싫다.
아, 많이 늦었는데 이제 그만 들어가 봐야죠.
그러지 말고 정태 씨 그냥 우리 집에 들어와서 살면 안 돼요?
예? 아, 저 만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아유, 그게 뭐가 중요해요. 그냥 우리 서로 빨리 알아가면 좋잖아요.
대담하게도 만난 지 한 달도 안 된 남자에게 동거를 제안한 여진 씨. 뭔가 좀 서두른 느낌이죠? 일주일 후
잠깐만요. 왔어요?
아, 여기로 퇴근하려니까 되게 어색하네.
뭐가 어색해요. 정태 씨, 이리 와봐요.
예? 아, 예.
죽은 남편과 살던 집에 새 남자를 불러들인 여진 씨. 들떠 보이는 여진 씨와는 달리 정태 씨는 여전히 부담스러운 표정입니다.
정태 씨랑 같이 쓰려고 새 침대로 바꿨는데.
아, 예.
정태 씨, 피곤하죠?
네?
우리 빨리 씻고 새 침대에서 좋은 시간 보내요.
아, 여진 씨, 보기와는 다르게 급하시네요.
우리 같은 마음인데 망설일 게 뭐 있어요.
예?
안 그래요? 이리 와봐요.
아니, 저기, 그래도.
정태 씨.
아니.
남편의 죽음을 그토록 슬퍼하고 유산 때문에 걱정하던 모습은 찾아볼 수 없는 여진 씨. 대체 왜 이렇게 종잡을 수 없는 행동을 계속하는 걸까요? 그리고 다음 날 밤 여진 씨가 누군가를 만나러 왔습니다.
일단 정태 씨 저희 집으로 들어오게 했어요.
아, 그래요? 잘 됐네요.
뜻대로 잘 되겠죠?
그럼요. 걱정하지 마시고 사모님은 지금처럼만 그렇게만 해주세요.
네, 전 실장님만 믿을게요.
아니, 새 여인과 동거를 시작했다는 사실을 왜 자산관리사인 준호 씨에게 알리는 걸까요? 뭔가 꾸미고 있는 듯한 두 사람, 대체 무슨 속셈일까요? 일주일 후
정태 씨, 정태 씨 일어나 봐요. 정태 씨 일어나 봐요.
여진 씨, 왜요?
정태 씨, 저기 이거 봐봐요.
웬 서류 한 장을 건네는 여진 씨. 그런데 놀랍게도 그것은 바로 혼인신고서였습니다.
우리 관계 확실히 해두고 싶어요.
여진 씨,
네?
제 마음 잘 알잖아요. 근데 이게 그렇게 중요해요?
아, 그치만.
알겠어요. 나한테 시간 좀 줘요.
만남에서 동거까지 한 달도 안 걸렸는데 이제는 혼인신고까지 하자니 여진 씨의 속을 알 수가 없습니다.